자, 일 번 보도록 합시다. 일 번 보면은 등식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은 하고 물어봤네. 그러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여기 있는 요 nc, 엔 마이너스 일씨, n 플러스 이씨, 이를 식으로 표현할 줄 알면 돼. 엔씨라고 얘기하는 거는 n부터 시작해서 두 개를 나열한 다음에 이 factorial로 나누세요 란 의미니까 엔씨를 먼저 식으로 써보면은 n, 엔 마이너스 일 나누기 이팩, 즉 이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씨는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이 나누기 이가 되는 거지. 이거는 n 플러스 이씨이는 n 플러스 이, n 플러스 일 나누기 이가 된다라는 거네. 이제 이 식을 정리만 해주면 끝나는 거야. 정리해 본다면 양변에 이를 먼저 곱해서 이, 이, 이 없애주는 거고, 전개해 본다면 n제곱 마이너스 n 더하기 n제곱 마이너스 삼 엔 더하기 이는 n제곱 더하기 삼 엔 더하기 이가 되는 거네요. 좌변으로 다 넘어간다면 아마도 n제곱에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삼 엔 요거 넘어오면 마이너스 칠 엔 플러스 이 플러스 이는 없어져서 는 영이라고 되는 거네. 자, 그래서 n, 엔 마이너스 칠은 영, n은 영 또는 칠이라고 되는 건데 영은 안 되고 칠만 됩니다 라는 거죠. 답은 사 번이야.